이십팔 세에 오대산에 들어갔을 때 북대에 위치한 감산의 풍치가 마음에 들어 감산이란 호를 만들었습니다. 같은 해 반산의 한 석실에서 홀로 수행하는 은자를 만나 함께 수행하다가 공정을 체험했습니다. 이 공정이란 공삼매를 말합니다. 일체가 텅 빈 삼매입니다. 산하대지와 몸과 마음, 온 세계가 텅 비어버린 체험을 했지만 은자의 가르침대로 그런 경계에도 집착하지 않고 더욱 향상 일로를 걸었습니다. 이 공에, 공을 깨달아서 공에 머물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반쪽짜리입니다. 공에도 머물지 않고 세계도 머물지 않고 공에도 머물지 않고 유에도 집착하지 않고 어디에도 걸림이 없어야 됩니다. 한 법, 한 법도 세우면 안 됩니다. 이 사바세계에 대한 집착도 버려야 되고 이 진제, 진리 세계에 대한 그런 법에 대한 집착마저도 놔야 됩니다. 그거를 이제 아집, 법집을 다 놓는다고 해서 두 가지를 다 놓는 그런 경지까지 가야 됩니다. 아공, 법공, 구공이라고 합니다. 그거를 이 나라는 것도 공하고 이 법, 일체 대상까지 공한 경지, 그리고 공했다고 하는 그것까지도 공한 경지입니다. 이걸, 이걸 이제 아공, 법공, 구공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삼매를 체험한데 머물면은 반쪽짜리입니다. 거기서 살아나와야 됩니다. 살아나와서 다시 이 공삼매를 체험한다는 것은 무, 무분별지를 체험하는 겁니다. 분별이 떨어진 그 세계를 체험한 뒤 다시 차별지로 나와야 됩니다. 이 차별지는 우리가 살아가는 현상세계에서 그 지, 지혜를 또 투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활발발하게 이 중생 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공삼매에만 머물러 갖고는 반쪽짜리입니다. 중생을 제도할 힘과 지혜가 없습니다. 이 삼십 세 감산대사님은 오대산 용문사에서 관음보살의 이근원통을 증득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능엄경까지 왔습니다. 어느 날 물소리가 시끄러운 계곡 위 외나무 다리에 앉아 있었는데 생각이 움직이면 물소리가 들리고 움직이지 않으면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홀연히 몸을 잊어버리고 고요한 상태로 들어갔습니다. 이때부터는 어떤 소리를 들어도 모두 고요하기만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물불천론의 경지입니다. 이 사물이 무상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움직이는 바가 없다는 도리입니다. 사물이 시끄럽게 움직이지만은 움직이지도 않고 고요하기만 하다는 그런 경지입니다. 요거를 저번에 송찬우 교사님, 송찬우 교수님 일대기에서 제가 물불천론을 해설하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 있습니다. 화엄경 법성게에서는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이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법과 성은 원융하여 둘이 없는 모습이고 모든 법은 부동이라 본래부터 고요하다. 이것이 바로 제법부동 본래적의 경지입니다. 이 감산대사님이 이근원통을 통해서 이런 고요한 경지를 이제 체득한 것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궁자 실제 중도상 구래부동명위불이라 할 때도 이제 이 궁극적으로 실제의 중도상에 앉게 되는데 그 실제라는 것은 법계진여, 즉 법계의 근본을 말합니다. 이 법계의 중도상 자리에 턱하고 앉는다는 것은 바로 중도를 깨달았다는 의미입니다. 궁자 실제 중도상 하고 보니 구래부동명위불이라. 예로부터 움직임이 없는 이름하여 부처라네, 이런 이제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법부동 본래적이 바로 구래부동 명의불하고 같은 뜻입니다. 이, 이 부처 자리는 움직임이 없습니다. 부처 자리는 시간과 공간이 일어나기 전의 자리입니다. 그렇다고 시간과 공간과 분리된 자리가 아닙니다. 이 무상한 현실 세계, 이 생사가 끊임이 없는, 생각이 끊임, 끊임없이 망상이 이어지는 이 생사 그대로가 열반의 자리입니다. 생사 그대로가 열반의 자리입니다. 이 도리를 깨달아야 됩니다. 이 도리를 이 감산대사님은 삼십 세에 깨닫게 됩니다.